이거 어떻게 되냐. 독일이 이제 우리를 이제 비난하기 시작하고 하다못해 우리 대한민국하고 이제 방산 협력을 이제 뭐 여러 가지 알게 모르게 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좀 안 좋은 눈으로 보고 있고.
네. 어.
예, 그래서 이게 앞으로 이제 지상군 장비, 전차, 이제 자주포는 어느 정도 우리가 섭렵을 했고 시장을 좀 장악을 했고 전차 시장마저 이제 뺏기는 거 아니냐 독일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네.
그래서 걱정이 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전차 자주포 하면은 이 러시아는 어떤 과대 포장 또는 과대 평가, 평가죠.
네. 평가. 예, 예.
이 독일은 또 얘기가 다르잖아요.
네.
이 독일하면은 어, 거의 전차 자주포의 명가.
네, 뭐 맛집은 아니더라도 명가로 이제 아주 자리를 잡았죠.
자, 그런데 이 독일이 한국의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의 수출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쫄아있다?
네.
맞습니까?
뭐 처음에 순서가 이제 바로 잡으면은 케이 나인 자주포가 이제 슬금슬금 유럽 시장에 진출을 하면서 그때는 이제 지켜보고 있었죠, 독일이.
네. 네.
과연 어디까지 가나.
어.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전차가 들어오니까 폴란드가 그러니까 선정을 대량 발주를 해버리니까 자기 것을 버리고 독일제를 더 이상 생각 안 하고 우리 한국제로 바꾸겠다 하니까 이제 난리가 나기 시작했죠.
어.
그래서 온갖 독일 쪽에 그 언론사를 동원해서 이제 음해를 하기 시작했죠.
어, 그래요? 어떤 음해를 했습니까?
예. 아니 뭐 기존의 평가를 저건 안 된다, 저거 갖고 되겠느냐. 하여튼 일반적인 평가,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를 그 정치적인 그 내용도 섞어서 방해를 하기 시작했죠, 현재까지.
네네. 음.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지금 뭐 흐름으로 봐서는 저는 이제 예상하는 게 지금 우크라이나 그 전차 공급은 이제 결정이 났죠.
그렇죠.
예, 뭐 당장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은 뭐 빨라야 삼월 말이에요.
네네.
또 삼월 말에 뭐 챌린저 투가 먼저 가는 건지 그 순서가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레오파드 투를 먼저 주느냐 이제 이것도 있고, 반면에 이제 미국제도 이제 결정은 됐는데 엠 원 에이 투 규격의 그 어떤 장갑 재질이 좀 다운그레이드 한 거를 고쳐서 뜯어서 교체해서 주려다 보니까 뭐 수개월 뭐 더 나아가서 일 년까지 걸릴 수 있다고 그런 뉴스가 막 도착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은 이제 그렇게 뭐 비축물자들이 있으니까 빼주면 되는데 레오파드 투 같은 경우는 유럽의 표준 전차.
네네.
근데 그 거기에서 이제 주겠다고 하는 나라들이 이제 폴란드가 먼저 시작을 했는데 폴란드 우리 케이 투 전차를 이제 발주를 대량 발주를 해놓은 상태고, 그다음에 독일도 거기에 이제 주겠다고 하지만은 뭐 소량이고, 그러다 보니까 스페인, 포르투갈, 네덜란드까지 이제 뭐 내놓겠다.
어.
그러면 유럽의 표준 전차인데 독일을 제외하고 나머지 보유국들이 그 전차들을 다 이렇게 각출해서 주면은 빈 공간이 생기죠.
그렇죠.
네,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되죠? 빈 공간은? 음.
아, 그 공백을 역시나 우리 대한민국의 케이 투 전차가 메꾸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간단히 유추해 해석을 해보면은 빨리 살 수 있는 전차, 지금 생산 라인이 열심히 가동되는 전차, 그리고 서방 규격에 맞는 전차를 따져보니 역시나 대한민국의 케이투 전차가 가장 마땅한. 그래서 이제 이 나머지 나라들이 변심을 할 것에 대해서 이제 걱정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독일 입장에서는 탈냉전 이후 이천 년대부터 소위 대테러 전쟁이 지속되면서 이십 년 흘러왔는데 그 사이에 자기들의 주력 전차인 레오파드 투를 유럽의 표준 전차로 만들기 위해서 야금야금 많이 공급, 공, 원조를 많이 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어렵게 십삼 개국에 깔아놓은 거죠.
어, 나토 회원국 십삼 개국.
예. 물론 이제 캐나다를 포함하면 십사 개국인데 나토 국가니까 캐나다가 어렵사리 깔아놨는데 그 노력이 앞으로는 이제 무너질 수 있다.
네네네.
예, 그 걱정이 이제 막 대두가 되면서 이거 어떻게 되냐.
어. 네네.
독일이 이제 우리를 이제 비난하기 시작하고 하다못해 우리 대한민국하고 이제 방산 협력을 이제 뭐 여러 가지 알게 모르게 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좀 안 좋은 눈으로 보고 있고.
네.
예, 그래서 이게 앞으로 이제 지상군 장비, 전차, 이제 자주포는 어느 정도 우리가 섭렵을 했고 시장을 좀 장악을 했고 전차 시장마저 이제 뺏기는 거 아니냐 독일 입장에서는.
어. 그렇죠. 네네.
그래서 걱정이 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이 독일의 전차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부터 자리를 아주 확고히 잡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뭐 자기들이 패전을 이제 했지만은 패전 직전까지 그 유명한 전차도 있지 않습니까?
티거.
예, 로 펜저 아주 뭐 난리치면서 뭐 이 서방 측, 뭐 영국이나 미국 전차를 많이 날려버렸죠.
네.
물론 이제 동쪽으로 가면은 이제 동쪽에 그 러시아, 소련의 티 삼십사, 팔십오가 있었고 대표적인 표준 전차가 여러 가지 뭐 자주포를 이제 개조한 전차도 있었지만은 하여튼 뭐 이 서, 서, 서쪽, 서쪽에서는 상당히 뭐 저기 대단, 위세가 대단했죠.
네. 네네.
그 당시에 독일제 전차가.
네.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패전국이 되면서 이 전차 개발이 불가능하지 않았습니까?
네. 잠깐 그랬죠, 잠깐.
예.
뭐 그거는 이제 일본 뭐 자위대도 그랬지만은 잠깐 그러다가 결국 미국이 아 개발해라 해가지고 나온 게 레오파드 원이잖아요.
어.
그래서 레오파드 원으로 이제 다시 재건이 됐죠. 그 전차 생산 개발 기술이 이제 다시 살아나서 현재 K 그 레오파드 투까지 온 거죠.
칠형까지 나왔죠, 지금.
예, 세븐 칠형까지 왔죠.
어.
그리고 이제 그 실형을 가지고 폴란드하고 좀 이렇게 양산을 구축을 해보려고 하는 와중에 우리 것이 이제 채택이 됐죠. 갑자기 싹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 그 독일의 입장에서는 어, 이게 뭐 날벼락이다. 이게 뭐냐. 그래서 이제 그 폴란드 하나만 딱 놓고 봤을 때는 뭐 비난과 그런 그 정도 수준에서 이제 끝날 수 있는 건데 전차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전차 나토 국가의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다시 각출해서 주다 보면은 그 빈 공간을 치고 들어올 것이다.
음.
그 걱정이 이제 좀 되고 있는 거죠.
정말로 이 케이투 전차가 그 빈 공간들, 이 유럽 곳곳의 국가들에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러면은 선택의 폭을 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이 유럽 국가가 뭐 중국제를 살 거예요, 일본제를 살 거예요, <laughs> 그렇다고 러시아제를 살 거야.
네. 아, 그러니까 대표님 말씀은 선택의 폭이 역시나 한국의 케이투밖에 없다.
그게 이십 년 이상의 대테러 전쟁의 결과입니다.
아.
그동안에 신경을 안 썼어요. 일반 재래식 장비에 대해서, 하여튼 헤비급 장비에 대해서는 신경들을 안 썼죠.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떤 수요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쪽은 치워버리고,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가벼운 장갑차 쪽, 그다음에 날아다니는 것은 헬기 쪽으로 많이 개발, 양산, 지속을 했었죠, 그동안에.
네. 아.
근데 지금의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은 아주 그냥 일반적인 재래식 전쟁, 정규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역시 파괴가 많이 된다고 하지만은 최전방에 앞에 나가서 뭐 망가지더라도 전방에 나가는 게 전차죠.
네네네.
그 뒤로 쫓아가는 게 장갑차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요즘에 뭐 우리 학자님들이 자기들의 말을 많이 철회를 해요. 아, 전차는 앞으로도 더 필요하다고, 중요하다.
아.
자기들의 어떤 그 이십 년 동안에 그 젖어있던 대테러 전쟁에 젖어있던 전차는 필요 없어. 그거를 자랑하듯이 자기들이 하여튼 뭐 자랑하듯이 뭐 하, 대세는 뭐 총하고 무슨 뭐 헬기고 장갑차에서 했는데 전차가 돌아왔지 않습니까?
그랬죠, 그랬죠. 네.
여전히 그 지역에서 필요하고 중동도 마찬가지고 한반도도 마찬가지고 하다못해 이 동북아에서 양안 사태, 양안 사태에서 전차는 또 여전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소련 붕괴 이후로 이 독일이 전차에 대한 보유 숫자를 최대한 줄이지 않았습니까?
일종의 뭐 독일 입장에서는 그 위협이 소련이 붕괴되고 러시아로 줄어들면서 위협이 줄어들었으니까 자기도 성의를 보여야 돼요. 아, 나도 이제 줄일게. 서로 이렇게 대결, 성의 차에서 대결하는 시대가 지났으니 나도 줄일게.
성의 차원에서.
그래서 군비 감축을 스스로 하고, 그리고 일반적인 경제 분야, 경제 분야 교류와 어떤 발전, 이렇게 이유, 유럽의 어떤 그 이유, 그걸 확, 어떤 확고하게 자기들이 중심으로 만들어냈고, 그래서 성과가 상당히 많았죠.
어. 하고.
경제 분야에서는 아주 뭐 유럽의 최고 나라로서.
네네.
그랬는데 이게 생각지 않은 전쟁이 딱 터지니까 그동안에 갖고 있던 장비들이 상당 부분을 이제 비축을 시켜놓은 게 있는데, 그게 숫자로 따져보니까 그 구형 레오파드 원이 더 많고, 레오파드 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럽의 표준 전차로 안착을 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다 이렇게 나눠줬어요, 거의 다.
아. 네네.
그래서 그 숫자가 이천여 대라고 지금 기사에서 나오죠, 뉴스에서는.
결국은 그게 위태롭게 된 어떤 계기가 된 거네요.
뭐 역사에 좀 저기죠, 이렇게 아이러니한 면이 있죠. 왜냐면 우리 대한민국은 여전히 재래식 무기 위협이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하고 있지만 동시에 핵무기를 자기들이 담보로 삼아서 재래식 전쟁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남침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소홀히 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이 군비 증강, 그다음에 전력 증강을 계속 해왔죠.
아. 네네.
그의 핵심이 지상군에서는 역시 전차, K two 전차.
전차. 어.
물론 이제 중간에 파워팩 문제로 인해서 원활하게 생산을 못, 못했지만은 그러면서 동시에 수출 시장으로, 수출 시장으로 나아가고 있었죠. 그래서 이 폴란드 건이 그렇게 딱 잭팟이 터지기 전에 오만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중동의 오만, 거기 전차 이제 교체 수요가 나와서 가서 많이 영업을 했는데 잘 안 되고 있었어요.
네네.
그러다가 이게 이제 폴란드 건이 확 터지면서 이게 모든 상황이 바뀐 거죠.
결국은 한국의 K two 전차의 폴란드 수출, 이게 어떤 독일한테는 악재의 불씨가 된 거네요.
네. 예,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아하.
물론 이제 뭐 차기 전차 저번에 이제 그 프랑스에서 열린 유로 사토리에서 공개됐지만 차기 전차들이 컨셉들이 나오긴 했지만은 말 그대로 컨셉이고 개발도 해야 되고 돈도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그거는 앞으로 이천삼십 년대 이후에 그 만들어질 나올 전차, 전차인데 그게 또 비싸니까 대량 생산은 뭐 예전처럼 못할 것이고, 그럼 그 전에 갭을 누가 메꾸겠느냐?
네네.
그 대한민국의 케이투가 가장 유력하죠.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나라 지역에서 뭐 우리 아시아에서 전차 생산국이 있지만은 하다못해 인도까지 있지만은 거기에는 못 들어갑니다. 그런 어떤 규격에 원하는 그 사양에는 들어갈 수가 없죠.
자, 그런데 이전 방송에서 저희가 노르웨이에서 케이투 전차와 레오파드 투 에이 세븐 이게 경합 중이라고 했는데 이 제이에스엠을 한국이 <laughs> 사주지 않으면 아무래도 노르웨이 측에서는 이 레오파드 투 에이 세븐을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예. 네. 네. 그쪽은 이제 뭐 보유량이 현재 전차가 서른일곱 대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발주 도입을 하고자 하는 걸 두 배로 늘렸죠. 칠십 대. 노르웨이 쪽 입장에서는 사실 급할 건 없어요. 그 정도 물량이면은 일 개 대대 수준인데 이 개 대대로 늘리겠다.
네네.
그러니까 핵심 전력이란 볼 수 없고 나라의 어떤 뭐 그 전력이 전체 전력이 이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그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제이에스엠을 뭐 최소한의 양해각서 사주겠다, 앞으로 엠오유를 맺지 않는 이상은 우리 거를 선택하기 좀 어렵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어, 그래도 독일의 희망이 노르웨이네요.
근데 뭐 물량이 뭐 많지가 않으니까.
음, 그래도 이조 원어치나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실제 우크라이나 앞에서 전쟁이 계속 지속되고 있어도 노르웨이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빨리 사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빨리는 아니다.
오히려 자주포가 더 아주 효자 노릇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훈련 그쪽에서 동계 이제 혹한기 훈련, 사격 훈련을 이렇게 다 살펴보니까 역시 자주포가 더 앞장서서 막 사격하고 전차는 좀 이렇게 보조수단이고, 왜냐면 옆에 옆에 그 스웨덴도 있고 핀란드도 다 표준 전차가 레오파드 투이기 때문에 그 전력도 있고 그 다 뒤섞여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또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우리 나토 국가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전차들이 다 이제 이동 배치해서 훈련할 때 뒤섞이기 때문에 노르웨이 그 나라 그 레오파드 투 몇 대가 참가한다 안 한다 그건 뭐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요. 음.
그래서 그냥 그 전차를 그 독일제를 선택을 이제 만약에 하게 되면은 기존 전차를 굴리면서 굴리면서 어떤 기다리, 기다리겠죠.
아, 그렇습니까? 네.
그 신형 그 개량형을 이제 인수하는 거를. 그래서 그렇게 뭐 노르웨이는 난 중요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어쨌든 제가 볼 때는요, 이 노르웨이마저 한국의 케이투 전차를 선택을 하게 된다 하면 독일 아주 그냥 접신물에 <laughs> 코 박고 그냥 난리가 날 것 같은데.
네. 진짜 난리가 나겠죠. 예, 진짜 이제 시장을, 유럽 시장을 진짜 뺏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죠.
그렇죠? 끝났다. 그렇게 케이투 전차가 노르웨이까지 가게 된다면 이거 뭐 유럽의 전차 시장을 완전히 평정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바, 바, 어떤 영향, 바람이 이어지는 게 중동 시장.
그러니까요. 어.
중동의 친미 국가들이 기존의 구형의 엠 육십, 에이 원, 에이 쓰리가 상당히 많이 갖고 있거든요. 여기저기.
네네.
그것들을 이제 대체하기 위해서 케이투를 찾을 가능성이 높죠.
자, 정말 이 전차, 이 명가로 자리 잡던 독일이 한국 때문에 아주 그냥 긴장을 탈 수밖에 없겠는데, 이 전차 말고도 지금 자주포, 이 또 자주포 하면은 독일의 피지에이치 이천, 이것도 명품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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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실상 뭐 성능으로 따지면은 일 위라고 하죠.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개량 안 된 기준으로 하면 이제 이 위가 케이 나인 자주포고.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아직 뭐 스펙이나 성능선을 봤을 때는 뭐 그것이 좋다고 하는데 역시 뭐 가격이, 가격이 비싼가 봐요, 획득하기에는.
네네.
그리고 대량 생산이 또 안 됐고, 그래서 어떤 후속 군수 지원이 좀 우리보다는 조금 좀 딸리는 그런 측면이 있다고 합니다. 예.
전에 대표님이 말씀하시기에는 이 케이 나인 자주포는 확고하게 자리를 잡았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맞습니까?
음. 예. 지금 자리를 잡았는데 뭐 자동차 세, 세계도 그렇지만은 이 물건의 항공기도 그렇지만은 그 후속 개량형을 제때 만들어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좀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는 사업이 수출 사업이 영국 사업입니다. 그 영국에 제시된 거는 이제 개량형, 또 다른 개량형이 본격 개량형이 케이 나인 에이 투. 이것이 이제 선정돼서 물건이 나와야만 이 자주포 시장에서 정말 확고한 시장을 완전하게 전 세계적으로 구축하지 않을까.
네. 어.
그래서 영국의 어떤 지금 그 비딩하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아, 영국까지도 진출을 하는군요.
예, 영국도 뭐 원래 뭐 자주포 유명했었죠. 에이에스 구십 같은 경우. 근데 시대에 지금 사정거리라든지 어떤 시대에 좀 뒤떨어지고 생산 라인도 없-, 없어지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우리나라까지 이제 찾아오게 된 거죠.
네.
좀 와서 경쟁해달라.
어.
그래서 본격 뭐 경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고. 네.
네네네. 자, 이렇게 전차와 자주포 분야에서는 대한민국 방산 제품이 독일과의 경쟁에서 완전히 우위까지는 아니지만 터졌죠.
물꼬가 이제 탁 터진 거죠. 유럽 시장 진출이라는. 그것도 수출할 수 있는 물량이 한 개, 일 개국인데 엄청나죠.
네네. 자, 어쨌든 전차나 자주포는 그렇고요.
네.
이 독일 하면은 역시나 이 해군 전력 중에서 잠수함과 이 수상전투함 아닙니까?
네, 그걸로 아직도 뭐 유명하죠.
이쪽도 지금 꽉 잡고 있습니까?
예, 꽉 잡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우리 대한민국은 그 근처에 못 가고 있죠. 그 수출, 예, 수출력에 있어서는 근처를 못 가고 있죠.
아, 해상 쪽은. 예, 예, 예.
기껏해야 동남아, 동남아 시장에서 머물고 있죠.
대한민국은
예, 그럼 뭐 독일이 뭘로 유명하냐? 역시 잠수함. 잠수함 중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최초 전력화된 본격 잠수함 이공구급.
이공구구.
그 한국말로 해서 장보고 일이라고 그러죠.
아, 그거 완전 잠수함의 베스트셀러 아닙니까?
예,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부터 전 세계 십삼 개국에 수출이 됐습니다.
네.
현재까지.
어.
가장 최근 사례가 이제 이집트 해군이 도입을 이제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열세 세 나라에 판매가 됐는데, 이 이공구급 잠수함의 또 후속이 이일사입니다.
네네. 이일사.
우리 해군도 도입을 했죠.
예, 예, 예.
물론 조립 뭐 면허 생산이라고 하지만은, 예, 주력이죠.
지금 주력으로 운영 중이지 않습니까? 예.
물론 그 장보고 쓰리 삼천 톤급의 이제 신형 잠수함이 이제 우리, 우리가 배치가 되고 있는데, 완전한 전력화로 이제 가려면 이천이십오 년 넘어가야 되니까 현재 주력은 독일제 이일사급이죠.
네. 어.
이공구급하고.
아, 이 독일제 잠수함 도입국들이 어느 나라들이 있습니까?
음. 이공구급을 이제 기준으로 하면은 아르헨티나, 브라질, 칠레, 콜롬비아, 에콰도르, 이집트, 그리스, 인도, 인도네시아, 페루.
네. 아유, 맞네요.
그리고, 예, 그리고 남아공, 터키, 베네수엘라.
아.
그리고 이제 그 신형 그 다음에 나온 이일이, 이일사 더 나아가서 이일팔이라고 해요.
네네.
요 신형을 또 도입한 나라가 뭐 이태리, 이스라엘, 포르투갈, 싱가포르, 터키.
아.
뭐 엄청 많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잠수함, 재래식 잠수함은 완전히 잡고 있습니다. 물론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프랑스가 또 잡고는 있는데, 하여튼 뭐 베스트셀러는 역시 독일의 이공구급 시리즈 이일이, 이일사, 이일팔까지.
네네. 이 대한민국도 지금 잠수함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그 출발점, 그 토대가 된 거, 어떤 기술적인 배경, 우리가 뭔가 이제 국산 잠수함 만들려면 기술력이 있어야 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 시작점이 이공구급 이일사를 우리가 조립 생산을 해보면서 거기서 상당 부분의 기술을 이제 얻게 돼서 결국 장보고 쓰리가 이제 나오게 된 계기가 이제 거-, 그로부터 출발하는 거죠.
어. 네네.
독일제 잠수함. 네.
어.
그래서 그 의미는 있죠.
의미는 있는데 아직 독일을 따라잡기는 좀 힘든가요?
네. 현재 그 장보고 쓰리의 그 공정을 보면은 극히 일부지만은 핵심 기술은 독일제가 들어온답니다. 들어와서 좀 이렇게 껴 맞춰야 되는. 예, 완전하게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극히 일부라고 하는데 역시 개입을 하고 있다는 의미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독일 쪽의 어떤 방산 그 기술과 그런 부분이 아직도 개입은 되고 있다는 거죠.
어.
극히 일부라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잠수함 분야에서도.
아. 독립적이지 못하니까 한국의 음. 이 잠수함으로서의 진출은 아직까지는 좀 힘들겠네요.
그래서 뭐 삼천 톤급은 이제 국내 우리 대한민국 해군 그 발주받은 거를 이제 맞춰서 납품하기 바쁘고, 수출 시장에서는 이제 우리 그 지금의 이제 회사가 바뀌었죠.
네네.
한화로. 그쪽에서 이제 수출 상품으로 내놓은 거는 이천 톤급.
이천 톤급.
근데 그 대상국이 아직은 동남아라고 이제 표현을 말씀드린 게 인도네시아한테 제시를 하고 있고, 물론 이제 필리핀하고는 얘기가 잘 되고 있는데, 그래서 뭐 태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딱 이렇게 머물고 있죠.
네네. 네. 어.
대상국을 이제 영업을 하는 대상국이.
네네.
그래서 이거를 좀 타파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시장을 찾아야 되는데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이 해상 분야, 특히 수중 분야가 좀 그런 좀 이렇게 머물러 있고, 수상 전투함을 또 보면은 독일이 또 강세를 띠고 있는데, 그 독일의 유명한 그 수출형 그 호위함이 있습니다.
음. 네네.
그게 이제 그 메코급이라고 하는데, 메코급, 메코. 그 메코 시리즈를 현재 팔 개국에 수출을 했어요. 그럼 이 정도면은 프랑스도 수상 전투함을 잘 만들어서 수출을 하고 있고, 이태리도 하는데 그들보다는, 프랑스나 이태리보다는 더 몇 척 더 많이 팔아 실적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지금 독일의 방위 산업은 우리 지상군 무기체계에서 대한민국한테 조금 이렇게 점유를 당하고 있지만은 해상 분야, 수중 분야는 아주 독보적인 존재로서 지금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거의 뭐 넘볼 수 없는 시장 장악력이죠?
그 나머지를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를 독일이 뭐 쥐고 있다면은 그 나머지를 이제 뭐 프랑스, 이태리, 스페인, 영국이 이제 나눠 갖는 형식이죠. 수상 전투함의 수출에 있어서. 그리고 잠수함 분야는 프랑스하고 좀 나누는 경향이 있는데 앞장서는 거는 역시 독일입니다.
어, 어. 네.
그리고 미국이 그거를 관여하거나 간섭하는 그 시장이 아닙니다. 미국은 자국을 위해서만 생산하는 전략 무기 체계라든지 해군 분야에 자국을 위한 수상 전투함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수출 시장에서는 뭐 미국은 그렇게 뭐 대두가 안 되고 있어요.
네.
그거를 유럽이 많이 이제 이렇게 챙기고 있죠.
아, 그렇군요.
네.
자, 이렇게 대한민국의 지상장비 방산 수출하는 어떤 그 수준이 어, 독일과 어깨를 어떤 겨눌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는데요.
예. 네, 경, 네, 경쟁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죠. 예.
예, 그런데 역시나 전차와 자주포 빼고는 나머지 부분들은 이렇게 뭐 성과가 딱히 없네요.
예. 뭐 이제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좀 이천삼십 년대를 바라보고 좀 이렇게 지구전, 지구를 가지고 한다면은 또 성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수출 대상국을 잘 찾아가야 됩니다. 그게 과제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무턱대고 뭐 영업을 한다고 될 건 아니고 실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연구, 검토가 면밀하게 이루어지면은 좋은 성과가 또 있을 거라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지상, 해상, 항공 분야까지요.
예. 그러니까 준비를 잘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제 말씀은. 예.
자, 여기까지 또 이렇게 말씀 나눠주신 우리 디펜스 타임즈의 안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